고양이 어디 갔어요?
몰라요? 뒤에 있냐?
네?
그래.
<laughs> 부르면 말하네.
아, 역시. 이거 봐요. 동족끼리는 언어 통한다니까?
<laughs> 통하는구나.
네, 주인놈은 아까 내가 말했잖아 라고 하는데.
아이, 의자 자꾸 뜯지 말고, 이씨. <laughs> 저리가. <laughs>
그거 푹신해 보이는데 내가 앉아서 자면 딱 좋겠다라는데요.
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, 지금.
어우, 예.
다 걸었다.
아, 근데 이거 벽 판정 때문에!
빼고.
아, 형들.
<laughs> 분열창이 안 들어가요, 거기.
아,
그냥 하늘로 딱 복사포로 쓰란 말이에요.
<laughs>
<laughs>
아이, 곡사포로 쓴다고 바닥으로 내리꽂질 않잖아요.
막혀서 이제 라이언 어깨빵. 우와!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
터치다운. 캐럴 불땅해.
내가 방금 뭘 본 거지?
<laughs>
와, 뭐, 이딴 게 다 있어?
우와, 저거.
와, 미쳤다, 진짜.
<laughs>
진짜 극혐이다, 잠깐만. 이상하다, 분명히 제가 그 지인분 말로는 이제 밸런스가 괜찮다는 말을 들었던 것 같거든요?
그게 밸런스가 괜찮다는 것도 플레이어에 따라서 다른 거지, 그게. <laughs>
너?
도망가, 도망가.
No.
나도 가, 그러면. 아니야, 도망가.
아, 기상무적이다, 이 자식들아, 상황.
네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가지 마요.
에이. <laughs>
잠시만요.
아, 이놈의 정의 문제지.
아이, 진짜.
아.
도망가 했는데 님들이 살아버리니까 내가 또 가버렸잖아.
<laughs> 아이, 거기서
아니,
아이,
<laughs> 뿌리가 먼저 나왔으면은 한 곳으로 착 하고서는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네. <laughs>
이걸 위아 탓을 한다고?
아, 이런.
아, 걸로
어?
선생님!
밀어버리셨다고? 걸로 밀어버리셨다고?
<laughs>
4인냐고요?
와, 이게 팀이지, 레게노.
아, 현재 5인입니다.
한순간 이걸 놔야 되나 아니면 그냥 모으고 있어야 되나. <laughs>
뭐야, 여기 꽃 박혀 있어요.
에?
어디?
바닥에 꽃이 박혀 있는데?
뭐야 저거. <laughs> 저거 뭐야 이거 씨.
뭐야, 나만 한 거야?
저기 컴드리스 뇌절한다.
인터넷에서 열일한다.
<laughs> 컴드리스 꽃잎 빠졌다. 뭐야?
못 맞췄지로!
봤네.
끝.
안 돼, 깨게 해줘!
깼는데?
끝.
못 깼어요. 여기 피 1 남았잖아.
깼는데?
못 깼어요.
깼다니까요?
네, 정신승리는
<laughs>
기권했어요.
실패했답니다.
나 이 제험에서 깨져 있다니까요? 타워?
예?
퍼킹, 왜 이렇게 내가
아,
저희 선생님 언제까지 거기
너무하네.
뭐야?
거기서
샤드님, 그거, 저도 영상 갖다가 뭐 컴플레인 같은 거 해주시나요?
네.
컴플레인이요?
아, 미안해요.
컴플레인?
<laughs> 저기요!
컴플레인
여기
컴플레인.
그러면
하나가 있잖아요!
<laughs> 이 집 탱커 이상해요.
밥 좀 해주세요!
<laughs>
그리고 맛대가리가 졸라게 없기로 유명했다고 합니다.
님들 공치인데 왜 이렇게 나가요?
나대요?
키리비 혼자 있잖아요.
죄송해요. 안 나댈게요.
아니, 죄송, 아니, 그게 아니라,
공치는
안
<laughs>
공치인데.
나가요, 나가요.
나댈게요!
나대요.
죄송해요!
<laughs> 하려고 들어가는 것보다는, 아, 뭐야, 이거. <laughs> 나 이거 어떻게 맞았노?
아,
아, 진짜 징그럽게 안 죽는다.
<laughs> 방금 그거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.
평타 개극혐이네, 진짜.
<laughs> 타워 쳐요, 타워, 타워.
저 뛰어왔는데 혹시
아,
타워치라고요?
타워 지금 반피거든요? 저거 다이무스 어떻게든 살려가지고, 다이무스 타워 쳐요.
안다! 뭐야?
다음 차 타워 쳐! 지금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한 대,
<laughs> 카이도
아,
두 대,
타워 쳐!
루드빅이다. 이러면 타월치.
세 대, 네 대.
<laughs> 다 싸! 싸여거든! 다이무스!
저격 없나요?
다이무스!
아, 저격을 쏠 상황이 안 되는구나.
저격 네 발 다 쐈어요.
아, 저런.
저거 10피인데!
아!
아,
HQ 햇빛 뜬다!
린! 타워!
나이스!
오, 나이스.
<laughs>
아, 힘들어.
영동파. <laughs>
와.
저거 저격 네 발 다 박은 거예요.
저기요, 제 전투 참여 봐주실래요?
알겠습니다.
그렇다면
판이라 제가 이 불멸님을 잘 다뤄보겠습니다.
우리 티모시.
세상에서 제일 구린 오라스를 해보겠습니다.
불멸님.
아니, 아무리 봐도 너무 닮지 않았어요?
잉.
어디로 갔니? 여기 웨슬리요.
수바 있어요, 근처에. 아닌가? 잘못 들었나?
강투창. 아이씨, 내려갔어.
여기 있어! <laughs>
아, 정말 있네요.
수바가 한 세 번째 지금 저 노리고 있거든요. 이 친구가
엉덩이가 많이 탐스러우신가 봐. 아, 예.
<laughs> 6살이야.
네, 설린장님,
네.
저는 관계 없는 거죠?
<laughs> 아니, 캐릭터 엉덩이 얘기가 아니라.
<laughs>
얘들아!
와, 씨발, 저거 지뢰 뭐야?
너 죽이러 왔다! 잡았어요?
Thank you.
이거 밖으로 던질게요.
찍어! 달려!
아!
아, 야, 잠깐만, 나
이리 와!
<laughs>
어디가?
왜 이리 빠르,
집에 들어와, 집에 들어와, 집에 들어와, 집에 들어와, 집에 들어와.
이리 와!
알았어, 엄마.
네, 엄마.
<laughs> 가서 두부 사오지 말고 집에 들어와. <laughs> 미쳤나봐.
네.
두 분이 되게 잘 맞으시네요.
어, 뭐야! 어, 씨발!
<laughs>
어, 씨!
나가지 말랬잖아.
어? 오.
뭐야 저거 나로호야?
나가지 말라는 사람 여기 어딘가로 나가는.
어떡할까? <laughs>
나가지 말랬잖아.
저기. 근데 여기.
전 구하려고 나간 겁니다, 참고로.
집에 오라 했잖아. 엄마 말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고 했어, 안 했어?
자는데 떡이 왜 생겨?
엄마 말 들으면은 떡은 생기는데 고기가 안 생기잖아요.
일리
떡이라도 먹는 걸 감사히 여겨야 할 거 아니야.
오, 나 뭐 맞았는데 피가 이렇게 다냐?
방출비신가? 아이, 뭐야, 이거?
피피피피피피피. 뭐야 이거?
이거 뭐야?
뭔데?
<laughs> 뭐야, 문워크 한다, 문워크 한다, 이거 뭐.
엑소시스트.